헝그리앱 티비.
스마일게이트 메가포트의 거신교감 애니 액션 알피지 거신전기가 설문조사 결과를 담은 인포그래픽을 공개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거신전기는 한편의 감성적 동화풍 비주얼과 서사적 스토리, 거신이라는 독특한 소재를 바탕으로 거신에 탑승해 전투를 펼치는 라이딩 액션 등 차별화된 요소들로 사랑받고 있는 알피지 타이틀이죠. 이번 설문조사는 지난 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약 사흘간 거신전기를 즐기는 이용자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상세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직접 플레이하며 느낀 거신전기의 우수한 부분은 약 사십 퍼센트의 유저들이 그래픽을 꼽았으며 이어 콘텐츠의 양, 다양한 전투 시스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플레이하며 가장 큰 재미를 준 콘텐츠는 약 삼십 퍼센트의 유저들이 거신대전과 모험을 선택했으며 그 뒤로 레이드, 도전의 탑이 차지했고요. 향후 반영되었으면 하는 콘텐츠로는 캐릭터 코스튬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신규 거신, 신규 캐릭터, 신규 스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추후 개선을 바라는 부분으로는 약 삼십칠 퍼센트의 유저들이 투기장을, 이십이 퍼센트의 유저들이 레이드를 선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거신전기는 이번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향후 업데이트 및 콘텐츠 개발을 지속적으로 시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보겠습니다.
헝그리앱 티비.